안녕하세요. JOY of CROCHET의 조이입니다. BTS 좋아하시나요, 여러분? 방탄소년단 좋아하시나요? 방탄소년단이 특히 저와 같이 해외에 사는 사람에게는 너무나도 큰 힘이 될 만큼 여기저기서 음악이 흘러나오고 우리 아이들의 친구들도 다 팬이어서 가방에 막 굿즈를 걸고 다니고 이러면 또 세상 뿌듯하고 내가 한국인임을 더 자랑하고 싶고 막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도대체 코바늘로 비니를 뜨는데 방탄소년단이 왜 나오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요즘 그들이 직접 착용하고 나와서 화제가 된 A사의 브랜드 비니가 있더라고요. 그거를 살짝 응용한, 절대 카피 아닙니다. 응용을 한 비니를 오늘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 그 비니로 대표되는 요즘 비니 스타일의 특징은 이 부분이 굉장히 넓어서 조금 스타일리시하고 얼굴도 작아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고요. 요즘 아이들은 비니를 여기까지 머리를 쓰지 않고 여기까지 쓰고 여기를 좀 남겨두는, 너무 많이 남겨두면 좀 이상하니까 스머프 같고 여기 정도만 남겨두는 그런 스타일로 연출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꼭 너무 젊은 학생들만의 취향이 아니고 저도 이렇게 써보니까 조금 더 젊은 느낌이 나고 좋아 보여서 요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그리고 전에 제가 스키 모자 만드는 영상에서도 올려드렸던 것처럼 그냥 네모나게 주르륵 떠서 위에만 확 묶는 스타일도 완벽하게 초보자분들에게는 강력 추천하는 스타일이지만 그것만으로는 좀 아쉬운 마무리 부분이 있어서 그거랑은 다른 방법으로 이 부분을 처리를 했으니까 그거는 저랑 같이 한번 해보고요. 요런 라벨을 하나 같이 붙여보면 꼭 구매를 한 것 같아 보이는, 이렇게 판매되는 상품을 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 요거는 지금 유니섹스 디자인이어서 남자나 여자나 다 같은 사이즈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본인 머리 사이즈에 맞춰서 더 크거나 작게 만드실 수 있고 아이의 스타일 자체를 이런 숏비니 스타일로 작게 만드실 수도 있어요. 요거는 머리 끝까지 이렇게 딱 닿는 스타일이니까 그거는 본인 스타일에 맞춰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방탄소년단 따라잡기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는 오늘 이렇게 임페커블 실을 이용을 할 건데요. 지금 이 모자를 만드는, 비니를 만드는 실은 진짜 <laughs> 여러분 마음대로 실을 하시면 돼요. 울이 섞이든 앙고라가 섞이든 여러분 램스울을 이용하시든 완벽하게 여러분 마음대로 색깔이 예쁜 실 이용하셔도 되고, 저는 요 실의 두께에 맞춰서 사 밀리미터 칠 호 바늘로 오늘 작업을 할 생각이고요. 지금 제가 앞서 영상에 보여드린 그 실도 지금 다 뜨고 요만큼 남았지만 요것도 같은 브랜드의 실이고요. 지금 이 실의 용량이 백이십칠 점 오 그램, 일반적인 한 볼의 사이즈가 백 그램임을 감안할 때 조금 더 여유가 있게 한 볼 사이즈가 되어 있는데, 제가 지금 다 지금 앞서 썸네일에 보여드린 비니를 다 뜨고 딱 요만큼 남았으니까 한 백 그램 정도면 충분히 성인용 사이즈 하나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지금 이거는 제가 모자를 다 뜨고 요렇게 연결하기 직전의 모습이에요. 생각보다는 사이즈가 굉장히 큰 편이에요. 왜냐하면 앞부분이 이렇게 접어서 올라가는 부분이 조금 두께가 있게끔 만들 거라서 조금 넓게 작업을 한 거고요. 지금 여러분의 실의 두께와 바늘의 두께가 저와는 달라도 이 사이즈만 맞추면 여러분과 저가 같은 사이즈의 모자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이즈를 한번 재드릴게요. 요거는 유니섹스 디자인이어서 사이즈는 남자 여자 다 동일하고 어린이의 경우만 요것보다 조금 작게 만드시면 어떤 연령대든 맞게끔 하실 수 있겠지요. 내가 어린이처럼 머리가 너무 작다 하시는 분들도 사이즈를 줄이시면 돼요. 반대로 너무 크신 분들도 <laughs> 사이즈를 저보다는 크게 만드시면 되겠지요. 저는 그냥 가장 평범한 성인 기준으로 사이즈를 책정한 거기 때문에 up down, 사이즈의 up down은 여러분이 알아서 책정을 해주시기 바래요. 저는 지금 전체 길이가 삼십칠 센티미터, 인치로는 십사 점 오 인치가 나오는데 여기서 약간의 up down 삼십팔이라든지 삼십팔 센티미터라든지 십오 인치 정도 아니면 십사 인치 정도의 그 정도의 차이는 솔직히 아무 상관없으니까 어차피 접어 올라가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접어 올라가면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그 정도는 여러분 마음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만드는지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코를 잡아서 시작을 해볼게요. 이 시작코를 잡아서 시작을 하고, 저는 지금 이 핑크색 실과 하늘색 실이 같은 종류의 실이기 때문에 육십 개의 코, 동일하게 육십 개의 코를 잡을게요. 근데 여러분의 실이 저와 다를 수 있지요. 그럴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이즈로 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삼십칠 센티미터가 나오는 게 육십 코이기 때문에 바늘의 사이즈도 연관이 있어요. 저는 칠 호 바늘이니까 여러분도 쭉 사슬을 만든 다음에 삼십칠에서 삼십팔 센티미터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서 사슬의 개수를 정하시면 돼요. 쭉 한번 사슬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저는 육십 개의 코를 잡아봤어요. 쭉 보면 오, 사이즈가 상당히 크네 하게 느껴지는 그 부분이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부분을 접어야 돼서 그런 거니까 그 부분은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자, 저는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슝. 자, 이렇게 줄자를 놓고 이렇게 보면은 보세요. 대충 쟀는데 삼십오. 어, 왜 삼십오지요? 왜냐하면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내가 원하는 모자의 길이가 삼십칠이나 삼십팔이 되려면 거기서 이, 삼 센티미터는 적은 사이즈로 사슬을 잡으셔야 돼요. 시작 사슬을 작게 잡는 이유는 바로 그 다음 단부터 이 코들 사이에, 이 스티치 사이사이에 요렇게 요렇게 코가 들어가면 아무래도 얘네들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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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늘어나서 지금 삼십오 센티미터인 저의 이 사슬은 삼십칠을 조금 넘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사이즈보다는 이 사슬은 좀 작게 떠야 내가 원하는 사이즈가 된다라는 거를 꼭 명심을 해주세요.
자, 요렇게 딱 이제 내가 원하는 길이가 됐어. 내가 원하는 코스가 됐어. 라고 딱 정한 그 마지막 코를 이렇게 딱 잡고 사슬을 두 개. 짠, 두 개만 잡아줄게요. 긴뜨기로 작업을 할 건데 긴뜨기는 사슬 두 개가 세트니까 긴뜨기로 작업을 하고 고무뜨기, 고무뜨기 방법으로 지금 쭉 작업을 할 건데 고무뜨기에도 나름의 세계가 있어서 짧은뜨기로 하는 고무뜨기, 한길긴뜨기로 하는 고무뜨기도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가 따로 정리해 놓은 영상이 있으니 그걸 확인해 봐 주시고요. 지금 저는 가장 무난하게 긴뜨기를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자, 저는 이렇게 사슬 두 개를 세우고요. 바늘에 실을 걸어서 하는 긴뜨기를 가장 마지막 코, 육십 번째 코로 요렇게 쏙 넣어서 걸어서 빼고 걸어서 한 번에 쫙 빼는 긴뜨기를 한 번을 해준 거고요. 바늘에 실 걸어서 그 다음 코로 쏙 넣어서 걸어서 빼고 바늘에 실 세 개 걸렸을 때 한 번에 쫙 빼는 긴뜨기를 지금 두 번을 해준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긴뜨기를 주르르륵 해서 쭉 한번 가볼게요. 근데 끝까지 가는 건 아니고요. 끝에서 열 개의 코를 남겨놓고 거기까지만 한번 쭉 가볼게요. 이렇게 쭈루루룩 뜨고 열 개의 코, 열 개의 코를 딱 남겨놓은 상황에서 즉 오십 개, 육십 개의 코 중에 오십 개를 떴더니 이렇게 아주 예쁜 돼지꼬리가 하나 생겼지요. 요 돼지꼬리를 쭈루루루룩 펴볼게요. 짠! 이거를 만약에 여러분 쭈루루루 폈는데도 너무 심하게 돼지가 이렇게 꼬리가 뾰로로록 말린다. 그러면 조금 바늘의 사이즈가 이 실에 대해서 조금 안 맞아서 너무 뻑뻑한 거니까 호수를 조절해 보시는 것도 살짝 추천을 해드려요. 저는 이렇게 돼지꼬리를 쫙 폈더니 쫙 펴지지요. 저는 맞는 호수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을 진행을 해볼게요. 자, 열 개가 남은 요 코들은 짧은뜨기로 진행을 할 거예요. 요쪽은 긴뜨기로 했고 여기는 짧은뜨기, 즉 요렇게 반코에 뿅 넣어서 바로 넣어서 이렇게 두 개 걸렸을 때 쫙 빼는 아주 평범한 짧은뜨기를 요렇게 해서 끝까지 가볼게요. 자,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이렇게 짧은뜨기를 딱 해주고요. 딱 끝난 상황에서 사슬은 이쪽은 하나만 세울게요. 짧은뜨기 하는 쪽은 사슬 하나, 요렇게 긴뜨기 하는 쪽은 사슬 두 개를 잊지 마시고요. 요 사슬 하나를 딱 세우고 뱅그르르 돌려주고요.
지금 열 개의 코 짧은뜨기 한 거를 그대로 열 개의 짧은뜨기를 해서 돌아갈 건데, 사슬을 하나 세우고 V코를 다 꿰는 게 아니고 고무뜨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요렇게 이랑뜨기 하는 것처럼 요렇게 쪼로로록 있는 V코에서 반코, 바로 요 위에 코, 아래 코 말고요. 위에 코만 요렇게 끼어서 뽕뽕뽕 끼어서 짧은뜨기를 해주는 요 이랑뜨기, 고무뜨기를 해줄게요. 이랑뜨기와 고무뜨기 뭐가 달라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V코 반코만 끼어서 하는 거 이랑뜨기 맞고요. 이랑뜨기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세트로 한번 반복하는 게 고무뜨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왔다 갔다 반복하는 패턴이 생겨서 이렇게 옆으로 신축성이 있는 그런 모양이 완성되는 게 고무뜨기고, 그냥 이렇게 반코씩 뜬다는 거는 이랑뜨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쭉 고무뜨기는 왔다 갔다, 이랑뜨기는 그냥 왔다 <laughs> 그렇게 한 번만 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저는 열 개를 하기로 했으니까 열 개의 코를 또 쭉 가볼게요. 자, 마지막 열 번째 코도 요렇게 짧은뜨기를 딱 반 코씩만 요렇게 딱 해놓으면 그 다음에는 다시 긴뜨기, 긴뜨기를 해야 되는 구간이 와요. 그러면 바로 바늘에 실을 걸어서 같은 식으로 반코를 하되 긴뜨기로 하는 거지요. 쏙 넣어서 걸고 빼고 세 개가 걸렸을 때 쭉 빼는 긴뜨기로 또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아, 요렇게 또 끝까지. 짠, 여기가 끝이 아니고 진짜 끝은 여기 V코 살짝 숨어져 있으니까 얘의 반코를 이렇게 야무지게 깨어서 마지막 긴뜨기를 딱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사슬 두 개를 세우고, 이쪽은 긴뜨기 존이기 때문에 사슬 두 개가 오고 이쪽은 짧은뜨기 존이라서 매 단에 사슬 하나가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두 개를 세우고 또 뱅그르르 돌려주고요. 또 이번 단도 요렇게 위쪽에 보이는 반코만 바늘에 실 한번 걸어서 이렇게 첫 코부터 야무지게 깨어서 긴뜨기를 쪼르륵 해주면 돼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또 쭈루루룩 해서 짧은뜨기 하는 곳 마지막 열 코 전까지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열심히 긴뜨기를 해서 또 요렇게 또르르르 열 개의 코가 남은 데까지 왔으면 여기서부터는 또 짧은뜨기로 커버를 해야 되니까 바늘에 실을 걸지 않고 그대로 반코를 깨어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나머지 열 개의 코를 해줄게요.
자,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이렇게 짧은뜨기를 딱 해놓고 사슬은 이쪽은 하나만 세워서 또 짠 돌리고 열 개의 짧은뜨기 해주고, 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를 한번 반복해서 약간의 이렇게 올록볼록한 이런 무늬가 생기는 게 바로 고무뜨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들이 반복이 되면 약간 신축성 있는 그런 무늬가 완성이 되는 거고요. 지금 여기서 한번 길이를 재볼까요? 아까 우리가 삼십칠 센티미터가 나와야 된다고 그랬는데 진짜 삼십칠 센티미터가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 삼십칠 센티미터. 세상 과학적인데? 오. 자, 지금 삼십칠 센티미터 딱 나왔고요. 아까 삼십오 센티미터가 사슬의 너비였다면 지금 이 센티미터 정도는 중간중간에 코가 들어가면서 늘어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감안하셔서 만드시면 되고, 자, 지금 같은 방법으로 이제 쭈루루루 내가 원하는 너비만큼 작업을 해 나가시면 돼요. 계속 반복적인 작업, 티비도 볼 수 있고 얘기도 나눌 수 있는 반복적인 작업을 쭉 해 나가시면 어떻게 되냐면 바로 요렇게 되는 거죠. 자, 저는 열심히 작업을 해서 지금 여기까지 온 상황이고요. 지금 계속 반복적으로 왔다 갔다 <laughs> 왔다 갔다만 하면 짠, 요렇게 큰 사이즈로 완성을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이 사이즈는 가장 중간쯤의 폭이 사십오 센티미터가 나와요. 가장 넓은 곳은 훨씬 더 많이 나오는군요. 한 사십구 센티미터가 나오고 여기 윗부분은 한 삼십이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근데 그건 중요하다기보다는 계속 작업을 하시다가 좀 내 사이즈가 맞나 싶으면 기존 여러분이 갖고 계시는 모자에 대보는 게 가장 확실하고요. 당기지 않은 상태로 그냥 기존 모자에 대보는 게 가장 확실하고, 아니면 내 머리에 둘러싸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겠지요. 지금 이거는 이제 연결을 해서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 이쪽에서 마무리를 짓는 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여기서 끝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쪽에서 마무리를 하는 게 개인적으로 요렇게 합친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확 조이는 그 역할까지도 한 번에 끝낼 수 있어서 웬만하면 이쪽에서 <laughs> 마무리 짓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그럼 저는 한번 쭉 모자를 이어서 마무리를 지어 볼게요. 자, 저는 이 부분을 열 코로 잡았지만 어린이의 경우는 사이즈를 코수를 좀 줄여도 되고, 더 늘리는 것도 뭐 상황에 따라서는 실이 너무 얇은 분은 더 늘리셔도 되고요. 그것 또한 여러분이 마음껏 조절을 하실 수 있어요. 이 부분을 요렇게 쭈루루루 긴뜨기 하고 훅 줄어들게 하는 이 부분의 역할은 나중에 요렇게 위를 이렇게 오므라들게 했을 때 조금 더 자연스럽게 오므라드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냥 일자로 정말 정확하게 그냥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떠서 확 줄이는 방법은 제가 다른 영상 스키모자 만드는 방법으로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지만 이것보다도 훨씬 쉽고 너무 쉬운 방법이지만 아무래도 디테일 부분이 조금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니까 저는 요번에는 이 방법을 추천해 드릴게요. 그럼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자, 이 부분을 연결할 때는 요 실, 실이 아직 남겨있는 부분이 솔직히 앞뒤 상관없으니까 앞뒤가 없는 그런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이 나한테로 뜨는 사람 입장으로 오는 게 조금 더 작업하기 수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잡고요. 요렇게 다시 바늘에 실을 꿰고요. 요렇게 양쪽을 포개 보면 요쪽은 뾰로로롱 요렇게 V코들이 있고 이쪽은 아까 반코를 사용해서 남은 반코들만 이렇게 딱 보이지요? 여기서 사슬을 만들어주지 않고 바로 이쪽, 이쪽 뜨는 사람 입장인 뜨는 사람 쪽에 있는 반코만 밖에서 안쪽으로 요렇게 꿰서요. 뿅 깨어서 요쪽 반코, 요쪽 남아있던 반코도 뿅 깨어서 이렇게 바늘에 실이 세 개 걸린 것처럼 보일 때 세 실 걸어서 쭉 빼고 요 실로 원래 있는 곳을 통과하는 빼뜨기를 해주는 거예요. 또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V코에서 반코를 겉에서 안으로 쏙 들어가고요. 이쪽 반코 뿅 깨어서 걸어서 빼고 뺀 실로 원래 실 통과. 자, 요런 식으로 쭈루루 연결을 하면 깔끔하게 원래부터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깔끔하게 연결을 할 수 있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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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을 쭉 해나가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연결이 돼요. 같은 방법으로 쭈루루루루루루 여기 끝까지, 완전 여기 끝까지 한번 쭉 가볼게요. 이렇게 거의 끝까지 왔지요. 마지막 전코를 빼뜨기 하고 진짜 마지막 코도 이렇게 야무지게 빼뜨기로 연결을 딱 해놓으면 오, 드디어 연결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이음면을 한번 봐볼까요? 오. 자, 이렇게 연결을 하면 깔끔하게 연결이 돼서 이음면이 구태여 찾으려면 <laughs> 찾을 수 있지만 구태여 찾지 않으면 살짝 안 보일 만큼 이렇게 깔끔하게 연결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을 이렇게 오므려야 되는데 그 작업은 이 실로 연결, 따로 연결할 필요 없이 이 실로 작업을 해주면 되니까 조금 넉넉하게 한 삼, 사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실을 잘라줄게요. 그 다음에는 또 돗바늘을 가져와서 이 부분을 연결을 해줄게요. 이렇게 실을 쭉 빼준 다음에 이런 꼬랑지 실들은 그냥 안으로 숨겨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돗바늘로 연결을 해서 한번 오므리는, 오므려서 모양을 만들어주는 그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오므리는 작업은 쭌쭌쭌 우리가 생각하는 그대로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나름의 고무뜨기는 또 이렇게 up, down, up, down, up, down이 있으니까 이 부분들이 눈에 띄지 않게 잘 숨겨주시기만 하면 돼요. 지금 저가 하는 방법은 이렇게 나름의 up, down이 up, down이 있는 요 up 부분으로 <laughs> 실을 이렇게 꿰어서, 자, 여기가 나름의 up 부분이죠. 이 부분에 이렇게 실을 꿰어서 쭉 통과한 다음에 쭉 당겨주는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요게 가장 덜 티가 나는 것 같고요. 너무 밑부분에 하면 그것도 티가 나니까 이렇게 가장 끝부분이랑 가까운 쪽으로 이렇게 꿰어서 동글동글 연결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시작했던 곳까지 이렇게 오면은 짠, 이렇게 다 연결해서 꿰어 주었고요. 이 부분을 쭉 당기면 이짜짜짜짜 이렇게 당기면 오므라들지만 애매하게 오므라든다는 거. 그래서 이 부분은 확실하게 당긴 다음에 반대로 뒤집어 줄게요. 이렇게 반대로 뒤집어서 다시 이쪽으로 숑 빼준 다음에 이 부분을 확실히 이렇게 오므려도 조금은 이렇게 남을 수밖에 없어요. 자, 이 부분을 모자의 모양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꽃 모양으로 꼬매주는 방법도 있지만 제 생각에 젊은 스타일, 아이돌 스타일은 조금 이렇게 납지록하게 오므려준 다음에 우리가 또 우리의 어, 방탄이 오빠들과 비슷한 스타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쭈루루루 이렇게 타원형 모양으로 오므라들게 한 다음에 이 부분을 요 상태로 고정이 될 수 있게 조금 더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꼬매줄게요. 그러면 조금 더 모양이 잘 잡히는 것 같아요. 으쌰으쌰 열심히 우리 방탄이 오빠들처럼 될 생각에 기뻐하면서 이렇게 한번 꼬매볼게요. 자, 이 부분은 이렇게 잘 마무리가 돼서 적당히 묶어서 마무리를 해 주었고요. 자, 그러면 이걸 한번 뒤집어 볼까요? 자, 이렇게 뒤집어 보면 동그랗게 마무리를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납조록하게 마무리를 하는 게 조금 더 스타일이 잘 잡히는 것 같아서 이 방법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자, 퐁퐁퐁퐁 펴준 다음에 이 부분은 널찍하게 한번 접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접어봤더니 오, 멋진 우리 방탄 오빠들의 <laughs> 멋진 비니가 완성이 되었어요. 오, 이걸 쓰면 우리 아들도 방탄이처럼 보일 수 있을까요? <laughs> 슬프네요. 아들을 비교해야 된다는 게 참 슬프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 부분을 두껍게 하면 제가 써도 기존에 조금 그냥 평범한 비니 스타일보다는 조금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여러분에게도 <laughs> 요긴한 약간 젊은 느낌이 드는 그런 모자로 이번 겨울 요긴하게 사용했으면 좋겠어요. 같은 스타일로 요거는 조금 제가 짧게 작업을 해본 거예요. 요거는 요런 식으로 훨씬 작지요. 어린이용 모자가 될 수도 있고 숏비니라 그래서 이렇게 머리 정수리 부분이랑 딱 맞는 그런 사이즈가 되기도 해요. 이 숏비니의 사이즈는 제가 옆에 기재를 해드릴게요. 즉 얼굴 사이즈에 자신 있으신 분은 숏비니 스타일도 강력 추천해 드린다는 거 살짝 전해드리면서 즐거운 시간 되셨길 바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 많은 댓글로 응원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조이였습니다.